사월 십육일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열왕기상 일 장에서 삼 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일 장. 다윗 왕이 늙었다. 그도 세월을 당해낼 수는 없었다. 이불을 몇 겹씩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다. 그래서 신하들이 왕에게 말했다. 우리가 주인이신 왕을 위해 젊은 처녀를 하나 구하여 왕 옆에서 시중들게 하겠습니다. 그 처녀와 함께 잠자리에 들면 왕께서 기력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매혹적인 처녀를 물색하다가 수넴 사람 아비삭을 찾아 왕에게 데려왔다. 그 처녀는 눈부시게 아름다웠다. 그녀가 왕 옆에 머물며 시중을 들었으나 왕은 그녀와 관계를 갖지 않았다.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우쭐대며 말했다. 내가 다음 왕이다. 그는 전차와 기병과 호위대 쉰 명을 앞세우고 다니며 세상의 주목을 끌었다. 그의 아버지는 그를 완전히 버릇없는 아이로 길렀고 한 번도 꾸짖지 않았다. 게다가 그는 아주 잘생겼고 서열상 압살롬 다음이었다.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했는데 그들이 그의 편에 서서 힘을 보탰다. 그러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예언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개인 경호대는 아도니야를 지지하지 않았다. 그 후에 아도니야가 로겔 샘 근처에 있는 소헬렛 바위 옆에서 대관식을 거행하고 양과 소, 살찐 송아지를 제물로 바쳤다. 그는 자기의 형제들 고 왕자들과 지위가 높고 영향력 있는 유다 사람을 모두 초청했으나 예언자 나단과 브나야와 왕의 경호대와 동생 솔로몬은 초청하지 않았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가서 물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는데 우리 주인이신 다윗 왕은 전혀 모르고 계신 것을 아십니까? 서두르십시오. 당신과 솔로몬의 목숨을 구할 수 있는 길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장 다윗 왕께 가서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내 주인인 왕이시여, 왕께서는 제게 그대의 아들 솔로몬이 내 뒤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을 것이요 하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어찌하여 지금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습니까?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을 나누고 계시면 제가 들어가서 이야기하시는 것을 돕겠습니다. 밧세바는 곧바로 왕궁 침실로 왕을 뵈러 갔다. 왕은 아주 늙어서 아비삭이 옆에서 시중들고 있었다. 밧세바가 엎드려 절하며 왕에게 예를 갖추자 왕이 말했다. 무엇을 원하시오? 밧세바가 말했다. 내 주인인 왕이시여, 왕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게 약속하시기를 그대의 아들 솔로몬이 내 뒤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을 것이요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벌어진 일을 보십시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는데 내 주인이신 왕은 알지도 못하십니다. 그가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초청하고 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잡아 성대한 대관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러나 왕의 종 솔로몬은 초청받지 못했습니다. 내 주인인 왕이시여, 이스라엘의 모든 눈이 왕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보려고 누가 내 주인이신 왕의 뒤를 이어 왕위에 앉나 보려고 왕께 향해 있습니다. 왕께서 가만히 계시면 왕을 여의게 되는 순간에 제 아들 솔로몬과 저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을 것입니다. 밧세바가 왕에게 이 모든 말을 하고 있을 때에 예언자 나단이 들어왔다. 그러자 신하들이 예언자 나단이 왔습니다 하고 알렸다. 그는 왕 앞에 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며 예를 갖추었다. 내 주인인 왕이시여. 나단이 말문을 열었다. 왕께서 아도니야가 내 뒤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을 것이다 하셨습니까? 지금 그 일이 벌어지고 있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가 왕의 모든 아들과 군 지휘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초청하고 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잡아 성대한 대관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들은 먹고 마시고 아도니야 왕 만세를 외치며 아주 유쾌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초청받지 못했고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내 주인이신 왕께서 누구에게 왕위를 물려주실지 종들에게 알리지 않고 은밀하게 이 일을 행하셨습니까? 다윗 왕이 밧세바를 다시 안으로 들이시오 하고 명령하자 밧세바가 들어와 왕 앞에 섰다. 왕은 엄숙히 약속했다. 나를 온갖 고난에서 건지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 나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대로 행할 것이오. 그대의 아들 솔로몬이 내 뒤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해 왕위에 앉을 것이오. 오늘 당장 그렇게 하리라. 밧세바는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했다. 그리고 공손히 왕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말했다. 내 주인인 다윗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십시오. 다윗 왕이 말했다. 사독 제사장과 예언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들게 하여라. 그들이 왕 앞에 나왔다. 그러자 왕이 명령했다. 내 신하들을 모으고 내가 타는 왕실 노새에 내 아들 솔로몬을 태워 기혼까지 행진해 가시오. 거기에 이르거든 제사장 사독과 예언자 나단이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오. 그런 다음 숫양 홀라파를 불며 솔로몬 왕 만세를 외치고 그를 수행해 오시오. 그가 궁에 들어가서 왕좌에 앉고 내 뒤를 이어 왕위를 계승할 것이요. 내가 그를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했소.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을 지지했다. 읽습니다. 하나님, 내 주인이신 왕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내 주인이신 왕과 함께 계신 것처럼 솔로몬과도 함께 계시고 그의 통치를 내 주인이신 다윗 왕의 통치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제사장 사독과 예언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경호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 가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함께 기혼으로 행진해 갔다. 제사장 사독은 성소에서 기름 한 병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부었다.
그들은 순양 뿔나팔을 불고 한 목소리로 솔로몬 왕 만세를 외쳤다. 모든 백성이 함께 축하하며 연주하고 노래하자 그 소리가 온 땅에 울렸다. 아도니야와 그를 수행한 손님들이 대관식을 마칠 즈음에 그 소리를 들었다. 요압이 순양 뿔나팔 소리를 듣고 말했다. 대체 무슨 일이냐? 왜 이리 소란스러운 것이냐? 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갑자기 나타났다. 아도니야가 말했다. 어서 오게. 그대처럼 용감하고 착한 사람이라면 틀림없이 기쁜 소식을 가져왔겠지. 요나단이 대답했다. 아닙니다. 우리 주인이신 다윗 왕께서 조금 전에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또 왕께서 그의 주변에 제사장 사독과 예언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두었고 그들은 솔로몬을 왕의 노새에 태웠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예언자 나단이 기혼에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고 지금 행렬이 노래하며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 아주 대단합니다. 성 안이 온통 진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들으신 소리가 바로 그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솔로몬이 왕 위에 앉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왕의 신하들이 와서 우리 주인이신 다윗 왕을 이렇게 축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존귀하게 하시고 그의 통치를 왕의 통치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왕은 죽음을 맞이할 침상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내 왕위를 계승할 자를 주셨고 내가 살아서 그것을 보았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도니야의 손님들이 크게 놀라 거기서 나와 사방으로 흩어졌다. 그러나 아도니야는 솔로몬에게 목숨을 잃을까 두려워 성소로 도망가서 제단 뿔을 붙잡았다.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말했다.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성소에 들어가 제단 뿔을 잡고 솔로몬 왕이 나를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하지 않는 한 여기서 나가지 않겠습니다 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솔로몬이 말했다. 그가 충신으로 밝혀지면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겠지만 그에게 악이 있다면 죽일 것이다. 솔로몬이 그를 불러들이자 사람들이 그를 제단에서 데려왔다. 아도니야가 와서 절하며 왕에게 예를 갖추었다. 솔로몬은 집으로 가라며 그를 돌려보냈다. 이 장. 다윗은 죽을 날이 가까워지자 아들 솔로몬에게 당부했다. 나는 곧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겠지만 너는 굳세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어야 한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행하고 그분이 내게 보이시는 길로 걸어가거라. 인생의 지도를 철저히 따르고 표지판을 잘 살펴보아라. 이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시하신 것이다. 이것을 잘 따르면 내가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잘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내게 주신 약속, 곧 내 자손이 그 걸음을 잘 살피고 마음을 다해 내게 진실하면 내게서 이스라엘의 왕위를 이을 자가 항상 있을 것이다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그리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이스라엘의 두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한 짓을 잊지 마라. 그는 평화로울 때에 전시인 것처럼 행동하여 그들을 무참히 살해했고 그 핏자국이 아직까지 남아있다. 네 생각에 좋을 대로 행하되 결코 그를 그냥 두지 말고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하여라. 그러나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는 너그러이 환대를 베풀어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을 피해 생명을 구하고자 달아났을 때 그들이 나를 선대해 주었다. 너는 또 바후림 출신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를 처리해야 한다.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 아주 독하게 나를 저주했다. 나중에 그가 요단강에서 나를 다시 맞았을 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나는 너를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를 대해서는 안 된다. 너는 지혜로우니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알 것이다. 네가 잘 알아서 그가 죽기 전에 대가를 치르게 하여라. 그 후 다윗은 조상에게 돌아갔다. 그는 다윗성에 묻혔다. 다윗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는데 헤브론에서 칠 년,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왕위를 이어 나라를 견고히 세웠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찾아왔다. 밧세바가 물었다. 평화로운 일로 왔는가? 그가 말했다. 평화로운 일입니다. 그리고 말을 이었다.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밧세바가 말했다. 어서 말해보게. 아시는 것처럼 이 나라가 바로 제 손안에 있었고 모두들 제가 왕이 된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일이 어긋나서 나라가 동생에게 돌아갔으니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한 가지 요청을 드리니 거절하지 말아 주십시오. 밧세바가 말했다. 어서 말해보게. 어머니의 청이라면 마다하지 않을 테니 솔로몬 왕에게 청하여 수넴 사람 아비삭을 제 아내로 삼게 해주십시오. 밧세바가 말했다. 알겠네. 내가 왕께 말하겠네. 밧세바는 아도니야의 청을 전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갔다. 왕은 일어나 어머니를 맞이하여 공손히 절한 뒤에 다시 왕좌에 앉았다. 그가 어머니의 자리를 마련하자 밧세바가 그의 오른쪽에 앉았다. 밧세바가 말했다. 내가 왕께 작은 청이 하나 있으니 거절하지 마십시오. 그러자 솔로몬 왕이 대답했다. 어머니, 어서 말씀하십시오. 거절하지 않겠습니다. 밧세바가 말했다. 수넴 사람 아비삭을 왕의 형 아도니야에게 아내로 주십시오. 솔로몬 왕이 어머니에게 대답했다. 수넴 사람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라니요. 어찌 그런 부탁을 하십니까? 그는 나의 형이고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그의 편이니 차라리 온 나라를 그에게 고스란히 바치라고 하지 그러십니까?
그러더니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다. 아도니야가 이번 일로 죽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천벌을 내리심이 마땅합니다. 하나님, 곧 나를 내 아버지 다윗의 왕 위에 견고히 세우시고 약속한 대로 나라를 내게 맡기신 하나님께서 참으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아도니야는 이 일로 오늘 당장 죽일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니 그가 아도니야를 쳐 죽였다. 왕은 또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말했다. 그대의 고향 아나돗으로 돌아가시오. 그대도 죽어 마땅하지만 그대가 내 아버지 다윗과 함께 있을 때 우리의 통치자 하나님의 궤를 맡았고 또 내 아버지와 함께 모든 힘든 시기를 겪었으니 지금은 그대를 죽이지 않겠소. 솔로몬은 아비아달의 제사장직을 박탈했다. 이로써 하나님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가문에 대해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이 소식이 요압에게 전해지자 압살롬 사건 때는 충성을 지켰지만 아도니야와 공모했던 요압은 하나님의 성소로 피하여 제단 뿔을 붙잡고 필사적으로 매달렸다. 요압이 하나님의 성소로 피하여 제단을 붙잡고 있다는 말이 솔로몬에게 전해졌다. 솔로몬은 즉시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어 그를 죽이라고 명령했다. 브나야는 하나님의 성소로 가서 말했다. 왕의 명령이니 나오시오. 요압이 말했다. 실소, 나는 여기서 죽겠소. 브나야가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했다. 요압이 거기서 죽겠다 합니다. 왕이 말했다. 그렇다면 어서 가서 그의 말대로 하여라. 그를 죽여서 땅에 묻어라. 나와 내 아버지의 가문은 요압이 저지른 무분별한 살인죄와 무관함을 보여라. 하나님께서 그 잔혹한 살인을 요압의 머리에 갚으실 것이다. 그가 죽인 두 사람은 그보다 훨씬 나은 이들이었다. 그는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내 아버지 몰래 잔인하게 살해했다. 그들이 죽인 책임은 영원히 요압과 그 자손에게 있을 것이다. 그러나 다윗과 그의 자손과 집안과 나라에는 하나님의 평화가 임할 것이다. 그래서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돌아가서 요압을 쳐 죽였다. 요압은 광야에 있는 그의 집안의 땅에 묻혔다. 왕은 요압의 대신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군 책임자로 세우고 아비아달의 자리에 제사장 사독을 임명했다. 그 후에 왕이 시므이를 불러들여 그에게 말했다. 예루살렘에 집을 짓고 거기서 살되 절대로 그 지역을 떠나서는 안 되오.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당신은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소. 그때는 당신 스스로 사형 선고를 내리는 꼴이 될 것이요. 시므이가 왕에게 대답했다. 감사합니다. 종은 내 주인이신 왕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시므이는 오랫동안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날 무렵 시므이의 종 두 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 도망쳤다. 사람들이 시므이에게 당신의 종들이 가드에 있다고 알려주었다. 시므이는 곧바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종들을 찾아 가드의 아기스를 찾아갔다. 그리고 자기의 종들이 데리고 돌아왔다.
솔로몬에게 보고가 들어갔다. 시므이가 예루살렘을 떠나 가드에 갔다가 지금 돌아왔습니다. 솔로몬은 시므이를 불러 말했다. 내가 당신에게 이 지역을 떠나지 않겠다고 하나님 이름으로 약속하게 하고 또 단단히 경고하지 않았소. 떠나면 당신 스스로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것과 같다고 하지 않았소. 당신도 감사합니다. 왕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하지 않았소. 그런데 어찌하여 신성한 약속을 어기고 이 지역을 벗어난 거요? 왕은 계속해서 시므이에게 말했다. 당신이 내 아버지 다윗에게 저지른 모든 악을 당신은 마음속 깊이 알고 있소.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악을 당신에게 갚으실 것이요. 하지만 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통치는 하나님 아래서 영원히 견고할 것이요. 그러고 나서 왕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자 그가 나가서 시므이를 쳐 죽였다. 이제 나라는 솔로몬의 손 안에 확실하게 들어왔다. 삼 장. 솔로몬은 이집트 왕 바로와 결혼 조약을 맺었다. 그는 바로의 딸과 결혼하고 왕궁과 하나님의 성전과 예루살렘 성벽을 완공할 때까지 그녀를 다윗 성에 머무르게 했다. 당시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지어진 성전이 없었으므로 백성은 지역 산당에서 예배를 드렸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높이며 살았으나 그 역시 지역 산당에서 예배하며 제사를 드리고 향을 피웠다. 왕은 지역 산당들 가운데 가장 유명한 산당이 있는 기브온으로 예배를 드리러 갔다. 왕은 그곳 제단 위에 번제물 천 마리를 바쳤다. 그날 밤 기브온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 원하느냐 구하여라. 솔로몬이 대답했다. 주께서는 제 아버지 다윗에게 더할 나위 없이 너그러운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는 주의 임재하심 안에서 신실하게 살았고 그의 판단은 정의롭고 그의 마음은 올곧았습니다. 또 주께서 크고 너그러운 사랑을 변함없이 베푸셔서 바로 오늘 그의 왕위에 앉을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께서 주의 종인 저를 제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이 나라를 통치할 자로 삼으셨습니다. 저는 이 일을 감당하기에 너무 어리고 아직 어린 아이에 불과합니다. 아는 것도 없고 일의 자세한 내용도 잘 모릅니다. 그런 제가 이렇게 주께서 택하신 백성, 너무 많아 셀 수도 없는 큰 백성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을 주셔서 주의 백성을 잘 인도하고 선악을 분별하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영화로운 백성을 어느 누가 자기 힘으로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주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대답을 기뻐하셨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오래 사는 것이나 부나 원수의 멸망을 구하지 않고 다만 백성을 잘 지도하고 통찰 능력을 구했으니 내가 구한 대로 내가 네게 줄 것이다. 내가 네게 지혜롭고 성숙한 마음을 줄 것이니 너와 같은 사람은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또한 내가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도 줄 것이니 너만큼 누리는 왕은 어디에도 없을 것이다. 내가 내 아버지 다윗처럼 인생의 지도와 내가 세운 표지판을 잘 살피며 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네게 장수의 복도 줄 것이다. 솔로몬이 잠에서 깨었다. 엄청난 꿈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화목제로 예배드리고 모든 신하를 위해 잔치를 베풀었다. 그때에 두 창녀가 왕 앞에 나타났다. 한 여자가 말했다. 내 주인님, 이 여자와 저는 한 집에 삽니다. 우리가 함께 살던 중에 제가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산한 지 사흘 후에 이 여자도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때는 우리 둘뿐이었습니다. 집안에 우리들 말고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여자가 잠결에 아이 위로 구르는 바람에 그 아들이 죽고 말았습니다. 이 여자는 한밤중에 일어나 제 아들을 데려다가 저는 그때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자기 품에 두고 죽은 자기 아들은 제 품에 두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아이에게 젖을 주려고 일어나 보니 아이가 죽어 있지 뭡니까? 그러나 아이를 본 순간 저는 그 아이가 제 아이가 아닌 것을 금세 알았습니다. 그렇지 않아. 다른 여자가 말했다. 살아있는 아이는 내 아이고 죽은 아이가 내 아이야. 첫 번째 여자가 다시 반박했다. 천만에, 죽은 아이가 내 아들이고 살아있는 아이는 내 아들이야. 왕 앞에서 그들은 서로 다투었다. 왕이 말했다. 한 여자는 살아있는 아이가 내 아들이고 내 아들은 죽었다 하고, 또 한 여자는 아니다. 죽은 아이는 내 아들이고 살아있는 아이가 내 아들이다 하니 이 일을 어찌한단 말인가? 잠시 후에 왕이 말했다. 칼을 가져오너라. 사람들이 왕에게 칼을 가져왔다. 왕이 말했다. 살아있는 아이를 둘로 갈라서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어라. 살아있는 아이의 진짜 어머니는 아들 생각에 감정이 북받쳐서 말했다. 안 됩니다, 주인님. 아이를 산 채로 저 여자에게 주십시오. 아이를 죽이지 마십시오. 그러나 다른 여자가 말했다. 아이가 내 것이 될 수 없다면 내 것도 될 수 없지. 차라리 갈라버리자. 왕이 판결을 내렸다. 살아있는 아이를 먼저 말한 여자에게 내어주어라. 아무도 이 아이를 죽이지 못한다. 저 여자가 진짜 어머니다. 이 소문이 사방으로 퍼져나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왕의 판결이 들었다. 그들은 왕의 정확한 재판이 하나님의 지혜에서 온 것임을 알고 왕을 두려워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모두 읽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